2055년에 국민연금이 바닥날 수도 있다고 해요. 즉 90년생부터는 국민연금을 못 받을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본론으로 들어서기 전에 국민연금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이고 왜 바닥이 나고 있는지를 우리가 알아봐야겠네요. 국민연금은 일할 수 없는 나이가 됐거나 또는 사고로 장애를 입는 등의 조건이 됐을 때 국가에게 연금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쉽게 말해서 은퇴 상품이라고 할 수가 있죠. 국민연금은 소득이 있는 만 18세 이상 60세 미만이 의무적으로 가입을 하고요. 매달 보험료를 내게 됩니다. 대한민국에서는 국민연금공단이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현재 2200만 명 가까이 가입이 되어 있고 405만 명 정도가 연금을 받고 있습니다. 기금은 지금 512조 정도 되고 여기서 15조가 연금으로 지급이 되고 있죠. 보험료는 소득의 9% 정도를 떼고 나이가 차게 되면 평생 평균 소득의 40에서 45% 정도를 연금으로 받게 됩니다. 만약에 내가 평균 연금이 200만 원이라면 소득의 45% 정도니까 95만 원 정도를 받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 정도를 받으려면 20세부터 60세까지 40년 넘게 보험료를 납부해야 하는데요. 국민연금 평균 기간이 18년 미만이면 사실상 20%밖에 못 받는 거죠. 그렇다면 왜 국민연금이 필요할까요? 당연히 노후를 대비한 데 있습니다. 사람은 평생 젊을 수가 없고 결국에 일할 수 없는 나이가 되죠. 이렇게 노인이 늘어나게 되면 국가에서 노인복지를 많이 만들어야 하는데 만약에 이런 노후연금이 없어진다면 당연히 30대, 50대들이 내야 하는 세금이 많아질 것이고 이게 크나큰 부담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소득의 겨우 9%만 내고 노후에 평생 소득의 45%나 가까이 되는 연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21년까지만 해도 수익률이 평균 10% 정도 나왔던 국민연금은 현재 잠정적으로 마이너스 3%대가 됐습니다. 현재 국내 주식과 해외 주식에 상당한 마이너스가 나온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이는 지금 현재 세계 경제가 심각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수익률이 10% 정도가 나와도 유지가 될 수 있을까 말까 싶은데 마이너스면 사실상 힘든 수준이겠죠. 그렇다면 이 국민연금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보험료를 더 내야 하는데 다음 세대들의 부담이 증가하겠죠. 더군다나 출산율이 적어서 고령화 비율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국민연금이 고령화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제가 스스로 의견을 낸 게 아니라 현재 한국경제연구원에서 밝히고 있는 자료고요. 국민연금의 수령 나이는 만 65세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평균 수명은 83.5세예요. 현재 통계학적으로 예측한 결과 24년도에는 고령 인구가 전체 인구의 20%가 될 것이며 2050년에는 40%, 즉 국민 10명 중에 4명 고령 인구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 출산율은 몇 프로다? 0.8%다. 이게 그대로라면 그대로지 현재 상황 같은 경우에 다시 오를 일이 없다라는 거죠. 전 세대보다 세금 및 노인 복지 세금을 낼 수 있는 인구가 줄어든 것이고 그만큼 한 사람이 내야 할 세금이 늘어나게 된 거죠. 또한 현재 보험료가 소득 9%에 비해서 소득 대체율은 40%가 됩니다. 고령화 사회로 인해 노인복지 금액과 연금 비중이 증가하게 된다면 소득 대체율을 40%를 맞춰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들, 딸 세대들, 그러니까 조카 세대죠.
저희 조카 세대들이 소득의 40%가량을 노인 인구를 위해서 내야 한다라는 의미예요. 내가 100만 원을 벌면 40만 원을 내야 한다. 제4차 재정계산에 따르면 연금이 고갈될 시 20, 30대 보험료율이 26.5%라고 말하죠. 내가 버는 금액의 최소 25%부터 40%를 내야 한다. 근데 이걸 할 젊은 세대들이 있을까요? 이걸 해결하려면 내는 사람이 증가하거나 소득대체율을 40% 이하로 낮추거나, 특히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보험료가 지금 낮은 편에 속하죠. 유럽 국가들은 평균 18%에서 30% 정도 되고 일본이 18%, 미국이 10% 정도 됩니다. 결국 점진적으로 보험료를 상승시켜야 하는데요. 이후 세대들이 과연 이걸 납득할지 의문이네요. 국민연금을 도입할 당시에는 대한민국 경제 성장도 좋았고 인구 증가와 1인당 소득이 계속 증가하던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세대들 간의 가치관도 변하고 성장률이 예전 같지 않다 보니까 달라지게 됐어요. 출산율 0%대로 진입을 해버렸고 현 세대들이 돈을 모으는 방식이라던가 일하는 가치관들이 전 세대들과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오죽하면 이제 욜로라는 단어가 유행할 정도죠. 또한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현 세대는 부모 세대보다 돈을 못 버는 세대가 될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보면 세대가 변하면서 경제력은 계속 줄고 있는데 과연 국민연금을 계속 지속시킬 수 있을까요? 사람들이 반농담으로 국민연금은 폰지 사기라고 말하는데 이게 현실이라는 게 사실상 슬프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국민연금에 대해서 다뤄봤는데요. 다음엔 좀 더 유익하고 재밌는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